자, 오늘은
자, 일반 상자부터 해보겠습니다.
과연 뭐가 나올까요? 일단 골드
오, 코인. 오, 보너스.
보너스.
오, 보석 세 개. 좋습니다.
자, 이제 보너스
자,
치킨만 아니면 돼요.
우리는 사실 새로운 캐릭터나 아니면
스타파워를, 누가 스타파워요?
네, 스타파워를 기다리고 있는데 슈퍼셀이 줄까요?
슈퍼, 슈퍼셋이요, 제발.
네.
그치?
오늘은 내가
보너스!
조금 속도를 높여서 눌러주세요.
네, 좀 빨리 할게요.
오, 오, 집게 세 개.
아, 안 좋은데.
아,
네.
여러분, 그리고 이제 신규 캐릭터가 나온다는데.
코인 두 개 파이퍼, 엠즈. 아, 열 개를 까도 아무것도 안 나오나요?
아, 나와야 되는데요.
슈퍼셀!
주세요! 아, 일단 일반 상자에서는 아무것도 안 나왔고요.
과연!
아무것도 안 나오지. 안 나온다. 뭐지?
보너스.
보너스만 나오고 아무것도 안 나오고.
오케이, 자, 이제 우리 승현이가 마지막 대형 상자를 열어보겠습니다.
뭘까? 과연.
아, 아우, 쉽게.
하나가 남았는데요.
오, 오, 반짝입니다!
오!
와!
아, 반짝이면 원래 뭐가 나오나요?
네.
와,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자, 내가 얻었다!